Locate and defuse a bomb.
어디 발이었는데? 야, 겜방 조심해봐. 겜방 쪽에 비질 있어. 아! 겜방에 무슨 하나 있다. 하나 뺏김. 어디 발이 온 거지? 글라즈가 아니 글라즈래. 비질 발이 열었는데. 이거 서재부터 먹고 어찌어찌 해보죠.
Stand by to witness the punch.
외부죠 어디야?
비질 서재 서재 서재.
솔라 하나 있다.
서재 드론 해볼게요. 잠시만요. 어, 서재 비질 있네.
솔라 짤.
얘 노이즈 개시야.
꼴꼴꼴꼴꼴.
서재 2층 로비 2층에 비질이었어. 지금 어디 간지 몰라. 일단 블루 계단 일단 먹고.
솔라 하나 더 있다.
Y 있다.
블루 계단 비질, 블루 계단 비질.
비질 뺐어요. 솔라. Y자로 뺐어요.
솔라 하나 더 짤.
Y자로 빠졌대. 이거 벽 열어봐. 로비.